안녕하세요. 수학쌤 문진옥입니다. 오늘은 이 단원의 이십이 차시고요. 드디어 이 차 방정식 들어가는데요. 먼저 그 해의 의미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이제까지 우리 요런 식들을 배워왔습니다. 자, 요런 식들 계속 인수분해했었죠. 요런 것들을 우리는 이 차 식이라고 부르고요. 여기에 등호가 있어서 뭐 는 영 아니면 다른 식이 있든지 하지만 x제곱이 끝까지 살아있는 걸 우리는 이 차 방정식이라고 부릅니다. 자, 내용 정리해 볼게요. 자, 는 영이 나와 있고요. x에 대한 이 차식이 한쪽에 정리가 된다면 얘네를 우리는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라고 부릅니다. 자, 방정식이니까 만족하는 해가 존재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겠죠. 즉, 해에 대한 얘기를 할 겁니다. 자, 요 이 차 방정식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는 에이엑스제곱 비엑스 씨 이런 형태고요. a는 영이 되면 안 되겠죠. 사라지지 않아야 결국 최종적으로 이 차가 되는 겁니다. 예시 문제 풀어볼게요. 다음 보기 중에서 이 차 방정식인 것을 모두 찾으시오. 그러면 우린 두 가지를 확인합니다. 이 차인지 확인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방정식인지를 확인합니다. 자, 기역을 봤더니 여기는 아, 기본적으로 일 차밖에 없죠. 땡. 그 다음 이 번은 어, 이 차 보입니다. 그리고 얘를 한쪽으로 다 정리해도 이 차가 사라지지 않죠. 따라서 이 차 방정식 맞습니다. 자, 디귿을 보면 한쪽에 싹 몰아보면 요 x제곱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즉 이 엑스제곱에 육 엑스 더하기 이는 영이 되어서 요게 살아있고 이 차 방정식 맞습니다. 자, 리을 볼게요. 얘는 이 차는 맞는데 어, 는 영이 없어. 그럼 얘는 이 차 식입니다. 자, 미음 볼게요. 등호, 어, 등호 있네. 방정식 같은데 x제곱, x제곱, 아, 이거 사라져 버리는데 한쪽으로 이항해 보면 얘가 사라지고요. 뭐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 또는 뭐 둘 다 플러스로 해도 되겠죠. 자, 얘는 일 차 방정식입니다. 자, 비읍입니다. 요거 이렇게 되어 있으면 한번 전개해서 살펴봐야지. 딴딴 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마지막은 곱셈이죠. 마삼. 이거 다 이항해 볼까요? 그럼 얘는 사라지고 결국 x제곱 빼기 사는 영이 되어서 몇 차? 이 차 방정식 맞습니다. 자, 이제 방정식의 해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이 차 방정식의 해라는 말은 근이라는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요 말과 요 말은 똑같은 겁니다. 뭐 이 차 방정식이든 일 차 방정식이든 등등등. 자, 요 해라는 건 그 방정식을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을 의미합니다. 또한 어, 보통은 문자 x에 대해서 주어지는데요. 미지수에 대한 특별한 말이 없으면 수 전체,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해를 찾게 됩니다.
자, 문제에서 이 차 방정식을 푸시오. 즉 이 차 방정식을 푼다라는 말은 이 차 방정식의 해나 근을 모두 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예시 문제 볼게요. 괄호 안의 수가 주어진 이 차 방정식의 한 해이면 O표, 해가 아니면 X표를 할게요. 대입해 봅니다. 해는 무조건 대입해 보는 거죠. 이거 어디에다 대입해? x는 사, x에다 사를 대입해 봅니다. 그럼 사의 제곱, 사, 사, 십육 빼기 사는 영, 이거 아니죠. 자, 요거 삼 대입해 볼게요. x에다 삼 대입한다는 얘기죠. 삼, 삼 이렇게 쓰면 삼, 삼은 구 빼기 육 엑스 아니고요. 이, 삼은 육 더하기 삼. 이건 영인가? 이것도 아니죠. 방정식에서 해가 주어지면 대입해보고 성립하는지 안 하는지 이걸 살펴보면 되지만, 자, 예시 문제 볼게요. 이 차 방정식을 푸시오. 자, 풀어라 라고 하면 모든 해를 다 구합니다. 자, 첫 번째, 음, 음, 이거 곱셈이죠. 는 영입니다. 몇 차? 일 차, 일 차니까 이 차 방정식. 자, 얘를 풀이하는 방식은 얘랑 얘랑 곱해서 영이기 때문에, 자, 곱셈에서 영이 나온다? 그러면 곱해진 것 중에 적어도 하나는 영인 거죠. 즉, 요것도 얘랑 얘 중에서 x 빼기 일이 영이거나 또는 x 빼기 이가 영입니다. 요게 동시에 영 만드는 x의 값은 없죠. 원래 이게 다른 거기 때문에. 자, 요거는 x는 뭐일 수밖에 없다? 일일 수밖에 없는 거죠. 또는 x는 무엇이다? 이거 이항해보면 이다. 자, 일 번의 답은 요렇게 적어줍니다. 이 번입니다. 얘, 얘 곱한 게 영이야. 그러면 얘가 영이거나 또는 얘가 영인 거죠. 얘가 영이려면 x는 뭐다? 마이너스 삼입니다. 이거 는 영이라고 생각하고 플러스 삼을 이항한다라고 생각하세요. 이거 이거나 또는 x는 뭐이다? 이거 이항하면 마이너스 사. 이래서 반대 부호로 읽어주어야 합니다. 자, 삼 번 볼게요. 음, 음, 곱했더니 는 영이야. 그러면 얘가 영이거나 또는 요 덩어리가 영입니다. 앞에 거는 그냥 영이죠. 이거 이거나. 자, 요 녀석을 볼게요. 위에 거하고 조금 다른 녀석인, 좀 달라 보이지만 별거 아닙니다. 일 차죠. 삼 이항하면 따라서 x는 뭐다? 이분의 삼입니다. 그래서 얘를 읽을 때는 금방 구합니다. 는 영이니까 이항해서 삼 반대 부호, 그 다음 요걸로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요걸 제곱했더니 영이 나왔네. 요 말은 a 빼기 삼을 몇 번 곱했다? 두 번 곱했다는 뜻이죠. 그냥 근데 이 모양새가 똑같다는 뜻이지. 자, 영이려면 뭐일 수밖에 없다? 얘가 영일 수밖에 없습니다. 뭐 두 개를 동시에 할 필요가 없죠. 어차피 같은 거니까. 따라서 a는 뭐다? 삼이다. 근데 요게 아까는 요렇게 이 차 방정식에서 두 개씩 나왔지만 여기는 하나밖에 안 나오죠. 여기가 영이거나 여기가 영인데 이게 일치해서 이런 걸 중복된 근, 중근이라고 얘기합니다.
오늘은 이 차 방정식 풀 때 이렇게 인수분해 되어진 걸 가지고 풀었고요. 다음 시간엔 직접 인수분해도 하고 이 차 방정식도 풀어볼게요.